평범한 대학생이던 장 씨는 부모님의 고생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겠다며 방학 동안 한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다. 실종 당일 오후 2시 8분경 장 씨는 아르바이트를 가기 전 버스 정류장에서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함께 점심을 먹자는 약속을 했다. 버스 시간표를 확인한 후 출발하겠다던 장 씨. 그러나 그것이 그녀의 마지막 목소리였다. 실종 다음 날인 8월 9일 가족들은 실종 신고를 했고 경찰은 수사에 착수했다. 먼저 주변 인물을 상대로 집중 수사를 벌이던 경찰은 중요한 증언을 하나 확보한다. 실종되기 얼마 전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나오던 장 씨에게 낯선 두 명의 남자가 접근했었다는 것이었다. 두 남자는 장 씨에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아르바이트를 소개시켜 주겠다며 접근했다고 하는데 이 두 남자의 정체는 끝내 밝혀지지 않았다. 장 씨가 실종된 지 일주일이 지난 8월 15일 오후 7시 30분경 장 씨의 아버지에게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아무런 말도 없이 아버지의 목소리를 가만히 듣고 있다가 끊었는데 이를 보고 장 씨가 계획적으로 잠적했다는 설도 제기되었다. 수사 결과 그 전화의 발신 지역은 김천시 삼락동에 있는 김천대학교 근처였으나 장 씨와의 관계성이나 발신자를 알 수는 없었다. 2002년 9월 30일 오전 9시 30분경 구미시 낙동강변에서 여자 변사체 1구가 발견되었다. 경찰은 납치된 후 목이 졸려 살해되어 물속에 버려진 것으로 추정된 변사체에서 머리카락과 지문 등을 채취해서 국과수에 감식을 요청했다. 감식 결과 그 변사체는 발견되기 8일 전인 9월 22일 장씨가 살던 구포동 인근에 있는 옥계동에서 실종되었던 모 중학교 2학년 김아림 양이었다. 장씨와 김양의 사건은 모두 실종 장소가 모두 버스정류장이었던 점, 그 버스정류장 사이의 거리가 불과 700m밖에 떨어지지 않았던 점, 둘 다 같은 방향으로 가는 버스를 타려고 했다는 점, 그리고 가려던 방향과 반대쪽에서 그 둘의 휴대전화가 꺼졌다는 점 등이 유사했다. 하지만 두 사건의 정확한 연관성은 물론 김양을 살해한 범인도 잡지 못했다. 장씨는 애교가 많아서 제잘거리는 소리로 집안은 늘 화목했다고 한다. 장씨의 실종 후 남동생은 언젠가 돌아올 거라고 믿는 누나에게 편지를 쓰고 군대를 갔다. 또한 장씨의 부모님은 어딘가에 살아있을 거라고 믿는 딸이 언제든지 쓸 수 있도록 장씨의 은행 계좌에 돈을 넣어둔 채 돌아오기만을 학수고대했다고 한다.